안녕하세요. 저는 대한민국에 사는 열다섯 살 중이입니다. 제 안에 특별한 친구 다섯 명이 대한민국 향후 백 년을 이끌어갈 한국판 뉴딜에 대해 알아보았다고 합니다. 지금 그 친구들을 만나러 가볼까요?
얘들아, 요새 뉴스에서 한국판 뉴딜이 많이 나오잖아? 몇 번 들어는 봤는데 정확히 한국판 뉴딜이 뭔지 모르겠어. 흥, 우린 학생이니까 그런 거 상관도 없고 알 필요도 없잖아.
그래? 난 한국판 뉴딜로 변화될 대한민국이 기대돼.
난 한국판 뉴딜로 변화될 대한민국의 모습이 기대되기도 하지만 걱정도 돼.
그럼 내가 한국판 뉴딜에 대해 설명해 줄게. 먼저 뉴딜은 미국 루즈벨트 대통령이 경제 대공황을 이겨내기 위해 만든 정책이야. 코로나십구로 우리나라 경제가 어려워져 이를 극복하기 위해 만든 정책을 한국판 뉴딜이라고 불러.
한국판 뉴딜에 관한 정책이 정말 많던데 요약해서 설명해 줄 수 있어?
물론이지. 한국판 뉴딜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뉘어. 디지털 뉴딜, 그린 뉴딜, 안전망 강화야. 디지털 뉴딜은 우리의 강점인 아이씨티 산업을 살려 데이터 경제로 나아가기 위한 정책. 그린 뉴딜은 탄소에 의존하지 않고 친환경 저탄소를 사용하며 그린 경제로 나아가기 위한 정책. 안전망 강화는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을 보호하고 다시 사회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모두를 위한 정책이야. 그래서 한국판 뉴딜의 비전은 선도국가로 도약하는 대한민국으로의 대전환이야. 아하! 한국판 뉴딜은 우리나라 모두를 위한 정책이구나.
그럼 우리와 관련된 정책은 뭐가 있을까?
내가 생각하는 우리와 관련된 정책은 디지털 뉴딜 중 교육 인프라 디지털 전환이야. 우리는 이제 진로에 대해 배우기도 하고 생각도 많이 하잖아. 단순히 강의나 영상으로는 무엇을 하고 싶은지 잘 모를 거라고 생각해. 그렇지만 스마트 플랫폼이나 브이알, 에이알 같은 가상훈련 등이라면 우리가 하고 싶은 게 뭔지 더 잘 알 수 있을 거야. 너희는 어떤 정책이 우리와 관련되어 있을 것 같아? 난 온라인 수업으로는 진도를 따라가기 힘들 때가 있어서 다양한 교육 콘텐츠, 빅데이터를 활용하여 맞춤형 학습 콘텐츠를 제공하는 온라인 교육 통합 플랫폼이 온라인 수업을 들을 때 큰 도움이 될 것 같아. 난 그린 뉴딜 중 도시, 공간, 생활 인프라 녹색 전환이라는 정책이 마음에 들어.
그중 태양광 단열재가 설치되고 전체 교실 와이파이가 구축되는 그린 스마트 스쿨이 가장 기대돼. 그 정책이 실현되면 우리 학교가 더 편리하고 친환경적인 학교가 될 것 같아.
나는 국토해안 도시의 녹색 생태계 회복이라는 정책이 마음에 들어. 미세먼지 차단숲 같은 도시숲들이 만들어지면 자연환경도 점점 좋아지지 않을까? 아름다워질 우리의 미래가 기대돼.
난 안전망 강화 중 고용사회 안전망이 괜찮은 것 같기도 해. 이천이십오 년까지 일자리를 십오만 구천 개나 창출한다고 하니 부모님께서 일자리 걱정하실 일도 줄어들 거야.
코로나십구로 모두들 힘든 일을 겪고 있어.
우리 모두 코로나십구를 극복하도록 노력하자. 실패와 좌절에서 지친 손을 잡아주는
따뜻한 대한민국으로 나아갑시다.
나아갑시다.